야, 이거 읽으면 진짜
좋은 마음이 있었나 보죠.
영문과 이하연입니다.
또 영미영문 전공의 3학년 유희진이라고 합니다.
화학과 16학번 김재현이라고 합니다.
커뮤니케이션학부 16학번 나예지입니다.
커뮤니케이션학부 1호학번 박정현이라고 합니다.
커뮤니케이션학부 1호학번 이명주입니다.
앞에 있는 자소서는 이제 예비 서강대 학생이 쓴 자소서인데 그 자소서를 읽고 15분 동안 첨삭해주시면 됩니다.
92점?
75에서 80 정도?
자소서다라고 보긴 좀 어려운 수필 느낌.
정말로 신방과에 와야 되는 이유가 뚜렷한 학생 같았어요.
이 학과에 맞는 자소서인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
좀 재미가 없어요. <laughs> 자소서가. 실험실에 틀어박혀서 실험만 할 것 같은 그런 이미지.
몰래카메라였고요.
오!
방금 읽으신 자소서는 서로의 자소서예요.
네!
희진은 70점.
그 정도였나요?
75에서 80.
<laughs> 그 정도였나?
처음 했을 때는 진짜 더 솔직하게 썼어요. 얼마나 힘들었는지. 그때 선생님들이 그렇게 말했던 것 같아요. 너무 부정적인 사람으로 비춰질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해서 많이 필터링을 <laughs> 한 거고, 공부라는 거와 진짜 내 행복이라는 거의 연관성을 찾으려고 얼마나 많이 노력했는지.
되게 근원적인 내용을 잘 쓴 것 같아. 약간 내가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를 좀 진지하게 고민한 흔적이 있어서 학문을 할 자세가 됐구나.
아니 무슨 자소서에 이렇게 어려운 말들을 많이 쓰는 거야? 하버 보슈법, 분자 수득율.
너도 마찬가지야. 이거 물음표 친 거 안 보여? 구수 중서가 뭔데?
여기 2번 중에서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가르치고자 하는 제 의지를 불태우는 것보다 아이들에게 <laughs> 배우고자 하는 마음을 심어주는 것이 교육의 출발점이라는 것을 깨달았다. 이런 문장의 포부로 밝힌 게 되게 성숙하다고 생각했고 또 기억에 남는 문장일 것 같아요. 네.
일단은 평범한 거는 좀 배제를 했던 것 같고
본인만이 경험했을 것 같은 거.
대신 그게 자기가 가고 싶은 학과랑 연결되면서 다른 흔한 경험 말고 이런 경험들도 해봤다라고 말해줄 수 있는 거 정도면.
제가 그때 이걸 한창 쓸 때 소제목을 꼭 붙여라고 했거든요. 왜냐면 이게 3개 이내로 기술하라니까 최대 3개잖아요. 우르르 쓰니까 몇 개인지도 처음 봤을 때 모르고 이걸 엄청 많이 보시니까 입학 담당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그거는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.
3개 이내라고 해서 꼭 억지로 쥐어짜서 3개를 하는 것보다 차라리 저는 하나만 썼거든요.
맞아.
하나를 집중해서 쓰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뭘 했다 뭘 했다 이렇게 나열식이 아니고 어떻게 했는데 그게 어떻게 됐다. 어떤 변화를 일으켰고 그 동아리에 어떤 변화를 일으킨 것뿐만 아니라 나한테 어떤 분야를 일으켜서 결국 이 학교를 지원하는 데에 이런 내용이 됐다는 것을 그게 2번이 요구하는 내용인 것 같네요. 그래서 무대기획 좋아한다는 내용이 2번에도 나오고 3번에도 나와서 이게 약간 연결되는 부분이 있어서 좋다. 일관성이 있다. 그냥 그 문항을 위해서 <laughs> 내용을 지어낸 게 아니고 그러니까 급히 뽑아 쓴 게 아니고 약간 쭉 하나가 되는 게 좋았어요.
난 너의 3번을 보고 되게 별로라는 생각을 했어.
왜? 왜?
당연히 같이 방 쓰면 배려해야지.
아니지.
어떻게 <laughs> 너만 불 켜고 생활하니. 애가 얼마나 힘들었으면 직접 불 꺼달라고 얘기까지 했겠어.
이거를 고민하다가 썼던 이유는 3번을 쓸 때는 뭔가 다른 건 사실 약간은 좀 잘난 척이나 뭐 어떤 자랑이 필요하잖아요. 나 이렇게 잘해, 나 이렇게 멋있어, 약간 이런 느낌인데 3번은 갈등을 쓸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진짜 솔직하게 많이 쓰려고 했던 것 같아요.
본인이 너무 착하다 이런 걸 드러내는 것보다 뭐 자기가 실수를 했다거나 어떤 나쁜 마음도 있었는데 그게 어떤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해결이 됐다, 그런 게 어떻게 스스로 내적 성장을 이룰 수 있었는지 그런 거를 쓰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 너무 착한 척 할 필요는 없는 그런 질문 같아요.
카피라이팅은 주로 인쇄 광고에 카피를 써는 거를 제가 좋아했거든요. 중2 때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이거 좀 잘 만든 거거든요. We with ink를 붙여서 쓰면 WI 하고 think란 말이에요. 제 인스타그램 <laughs> 계정이거든요. 이게 여기서 나온 겁니다. 팔로우해.
현실적으로 쓰기보다는 조금 낭만적으로 아, 진짜 고등학교 때 이 과목이 너무 좋았고 이 과목을 할 때만큼은 진짜 재밌었고 약간 이런 식으로 쓰는 게 좀 교수님들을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이지 않나.
낭만적으로 쓰는 것도 중요한데 그게 만약에 안 될 것 같다 그러면은 본인의 스토리에 맞게 그 과를 자기가 왜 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득하는 과정이 중요한 것 같고, 그리고 뭐 서강대학교여야만 하는 이유를 물어본 거니까 서강대학교 내에 특별한 뭐 커리큘럼이 있다던가 이런 걸 찾아와서 구체적으로 쓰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. 네.
문과랑은 다르게 이과 애들은 이렇게 뭐 가면서 내가 이런 걸 알았다, 깨달았다 이런 거보다는 완전 답이 정해져 있는 것들을 우리가 거의 다 암기하고 그걸 기반으로 계산을 하고 이런 게 대부분이잖아. 그러니까 확실하게 내가 안 거를 어떻게 알아갔는지 그 과정만 솔직히 제대로 써줘도.
귀엽다.
정말 열심히 살았구나. <laughs> 정말 그리고 간절했구나.
또 어렵게 온 학교인 만큼 진짜 <laughs> 개강한 다음 학기부터는 학교 열심히 좀 다녀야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.
최선을 다해서 쓰시면 좋겠고 소제목 붙이시면 좋겠고.
그리고 누가 뭐라 하던 간에 참고는 하되 자기의 소신을 꼭 밀고 나갔으면 좋겠어.
그 시간이 지나가면 좋은 시간이 옵니다. 화이팅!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손해보다.
그지? 외국어 같더라.
내 후배야. 진짜 웃기다.
중국어 갈 때.
어, 나도 중국어였는데. 헐, 나도 같은 걸 호락이. <laughs> 아는 애 아니야?